노후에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돈과 건강입니다. 물론 돈이 있어야지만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돈과 건강 둘 중 하나만 선택하라고 한다면 아마 대부분이 건강을 선택할 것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돈이 많은 게 아무 소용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제일 고통스러운 삶은 하루하루 통증 속에서 살아가는 삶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며칠 전에 방송 프로그램에서 CRPS 환자가 나왔습니다. 이분은 몸의 일부분이 불에 타는 듯한 고통을 매일 느낀다고 합니다. 감히 그 어떤 위로를 건네기도 힘들 정도의 안타까움이 느껴졌습니다. 물론 건강을 아무리 챙겨도 건강을 잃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찾아오는 병은 우리가 어찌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건강이 악화되는 확률을 낮추기 위해 스스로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건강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여러 측면에서 많이 있지만 사실 그것의 대부분은 간에 영향을 미칩니다. 질병을 일으킬 수 있는 다른 요인을 다스리는 것도 매우 중요하기는 하지만 만일 간을 보호해야 한다는 사실을 간과한다면 그것은 매우 현명하지 못한 행동이 될 것입니다. 아울러 건강을 위한 다른 모든 노력도 거의 무용지물이 될 것입니다. 그만큼 간은 우리의 건강에 중요한 기능을 담당합니다. 지금부터는 책 의사들도 모르는 기적의 간 청소법을 통해 만병의 원인인 담석과 간에 대한 오해와 진실, 간에 쌓인 담석을 제거하는 간 청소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담석은 담낭보다는 간에 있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 나는 지난 30여 년 동안 자연의학을 연구하고 갖가지 만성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던 수천 명의 환자들을 상대했다. 그런 경험을 통해 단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그들 모두의 간에 상당량의 담석이 있었다는 사실을 자신있게 말할 수 있다. 놀랍게도 그들 중 상대적으로 매우 적은 이들만이 담낭에 담석이 생긴 적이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다. 간에 있는 담석은 양호한 건강 상태와 젊음과 활력을 유지하는 데 가장 큰 걸림돌이다.
간에 있는 담석이야말로 병을 발생시키고 잘 낫지 않게 하는 주범이라 할 수 있다. 나는 지난 몇 년간 오른쪽 아래 복부의 통증을 느껴왔다. 나는 이것이 아마도 맹장염 때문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검사를 받은 뒤 맹장을 제거했다. 하지만 통증은 사라지지 않았다. 이후로도 나는 수많은 의사에게 진찰을 받았다. 그들은 내게 초음파 검사를 해보자고 제안했다. 검사 결과 담낭이 담석으로 가득 차 있었다. 내 장기 중 하나가 무엇으로 가득 찬 것을 직접 보니 정말로 신기했다. 수술비는 너무 비쌌다. 2달 만에 또 다른 수술을 하는 것도 참으로 내키지 않았다. 그러다가 우연히 간 청소에 관해 말하는 사람을 만났다. 그의 말은 정신 나간 소리로 들렸다. 다른 한편으로 나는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다고 생각했다. 나는 앱섬 솔트를 복용하고 이어서 올리브 오일을 마셨다. 다음 날 아침에 내가 본 것은 초록색 구슬이었다. 어떤 것은 변기물 위에 떠 있고 어떤 것은 가라앉아 있었다. 틀림없이 내게 이 방법을 소개해준 사람이 말한 그대로였다. 나는 그것이 그저 올리브 오일이 뭉친 덩어리이거나 음식물 찌꺼기가 아닐까 하고 의심했다. 나는 그것을 건져서 시카고 대학의 실험실로 가져갔다. 친구의 도움으로 그곳에서 배출된 결석에 대한 성분 검사를 할 수 있었다. 그리고 나는 담당 의사에게 이 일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다. 의사는 내게 아무것도 기대하지 말라고 했다. 나도 벌써부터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았다. 나는 또 다른 수술을 받는 것에 대해 불안해하고 있었다. 그리고 수술만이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임을 스스로 이해하려고 하는 중이었다. 그러던 중 드디어 시카고 대학에서 검사 결과가 나왔다. 검사관은 그 덩어리가 담즙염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중 하나는 석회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가라앉았던 것이라고 설명해 주었다. 나는 다시 담당 의사에게 돌아가서 검사 결과를 말해 주었다. 의사는 검사 결과를 믿지 않았다. 나 역시 그 결과를 믿지 못했다. 그래서 다시 초음파 검사를 받아보았다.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아는가? 이전 검사 때와는 달리 내 담낭에 가득 차 있던 담석의 양이 절반 이하로 줄어 있었다. 그 이후로 나는 10번 넘게 간 청소를 했다.
결국 그 다음 초음파 검사에서는 담낭에 담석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다. 통증은 어떻게 되었느냐고. 그것은 이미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 간 청소를 한 이후로 말끔히 사라졌다. 나의 안색도 놀라울 정도로 좋아졌다. 안색이 바뀐 것은 세 번째 간 청소를 한 이후에 느낄 수 있었다. 그 전까지 나는 14년 동안 여드름이 났다. 나는 미국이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젊은 나라일 뿐만 아니라 의학 분야에서도 한참 뒤떨어져 있다고 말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특히 이 나라의 의사는 오랫동안 간직해온 정보를 전달하는 데 매우 뛰어난 듯하지만 열린 마음으로 세상의 나머지 부분에서도 배워야 할 것이 아직 많다. 의사의 기분을 상하게 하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다. 모든 것이 의사 때문만은 아니다. 우리 스스로 자만심을 버리고 우리를 이끌어줄 길잡이를 받아들여야 할 때다. 담낭의 시련이 닥친 이후로 나는 고칠 수 없다고 여긴 질병을 스스로 치유해온 많은 사람을 알게 되었다. 지난 몇 년간 나는 간 청소를 할 때 배출되는 돌이 담석이 아니라 복용한 올리브 오일이 장내에서 다른 재료와 뭉친 단순한 덩어리가 아니냐는 질문을 반복적으로 받았다. 제약업계나 의료업계의 홍보 담당자는 물론 일부 유명한 약초 전문가와 의사도 간과 담낭 청소의 효과를 폄하하려고 무던히도 애를 썼다. 그들은 간 청소를 할 때 배출되는 담석이 실제로는 복용한 올리브 오일이 장내에서 비누화 과정을 거치며 만들어진 비누 덩어리에 지나지 않는다고 주장했다. 자연의학을 거부하는 이 단체는 자신들이 돌팔이 의사와 가짜 약을 파는 자로부터 환자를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고 주장한다. 하지만 의료사기, 의학적 오류, 전통적인 의약품 오남용으로 인한 끔찍하고 치명적인 부작용의 사례로 넘쳐나는 그들의 방대한 웹사이트 어디에서도 간 청소를 비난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여길 만한 적절한 근거를 찾아볼 수 없다. 그들은 오로지 자연의학만을 주요 대상으로 삼아 위험성을 경고한다. 바로 이것이 그들의 진정한 목적이 무엇인지를 보여준다. 내가 하나 덧붙이고 싶은 것이 있다. 미국에서만 해마다 90만 명이 넘는 사람이 의료행위나 의료과실로 목숨을 잃는다. 또한 새로 발생하는 암 중 적어도 절반 이상이 유방조영술, 컴퓨터 단층 촬영, 항암 치료로 인해 생긴다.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는다.
지금까지 간 청소를 한 사람 중에서 이것 때문에 목숨을 잃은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 하지만 간과 담낭을 청소하지 않은 수백만 명의 사람은 목숨을 잃었다. 실제로 간과 담낭 폐색은 사망의 주요 원인이다. 심지어 일부 대중매체까지 마녀사냥에 동참하여 전문가가 아닌 사람이 들으면 굉장히 논리적인 것처럼 보이고 공포감을 조성하는 정보를 퍼뜨리는 데 일조한다. 그들이 하는 말은 진짜 전문가나 제대로 된 정보를 가지고 있는 의사나 인간의 생리학과 기본적인 화학과 간의 건강에 대해서 잘 아는 과학자가 들으면 말도 안 되는 허구일 뿐이다. 나는 아직까지도 늘 똑같은 방법으로 해마다 한 번씩 간 청소를 하지만 완벽하게 간 청소를 한 이후로는 한 번도 담석을 배출한 적이 없다. 이것은 내게만 해당하는 특별한 이야기가 아니다. 나는 지난 수년간 전 세계 각지의 수많은 사람에게서 완벽하게 간을 청소한 이후로는 더 이상 담석이 배출되지 않거나 아주 소량만 배출된다는 보고를 받아왔다. 만약 실제로 결석이 올리브오일 혼합 용액이 뭉쳐 만들어진 것이라면 그들에게서도 항상 똑같은 양의 결석이 배출되어야 옳을 것이다. 간과 담낭을 청소할 때 배출되는 결석은 대부분 콜레스테롤과 담즙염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을 많은 연구소에서 확인했다. 이것은 결석이 간과 담낭에서 빠져나왔음을 의미한다. 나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명의 사람이 간 청소에 성공했다. 간 청소가 정말로 쓸모없는 것이라면 그렇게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지는 않았을 것이다. 이제부터는 간 청소법에 대해 소개하겠다. 준비 과정은 다음과 같다. 완제품으로 된 사과 주스나 유기농으로 재배한 신선한 것으로 직접 짜낸 사과 주스를 하루에 1리터씩 6일간 마신다. 혹은 설탕을 넣지 않는 사워 타트 체리 주스를 하루에 240ml씩 6일간 마신다. 사과 주스나 사워 체리 주스에 들어있는 사과산은 담석을 부드럽게 만들어 그것이 담관을 통하여 매끄럽고 쉽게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해준다. 사워 체리 주스는 사과 주스에 비해 사과산의 농도가 4배 정도 높다. 사과 주스에 들어있는 많은 양의 당분을 참기 어려운 사람이라면 사워 체리 주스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사과 주스와 사워 체리 주스 모두 강력한 세정 효과를 나타낸다.
일부 예민한 사람은 사과 주스를 이렇게 많이 마시는 동안 배가 더부룩해지고 때때로 설사를 하기도 한다. 설사 중 어떤 것은 간과 담낭에서 배출된 담즙이 고여있던 것일 수 있고 사과 주스에 들어있는 당분이 발효되면서 나올 것일 수도 있다. 이것이 많이 불편하다면 사과 주스에 물을 섞어 마시거나 사워체리 주스로 바꾸어도 된다. 내 경험으로는 사과 주스나 사워체리 주스 모두 간과 담낭을 효과적으로 청소하기 위한 준비 과정에서 동일한 효과를 나타낸다. 어떤 것이든 선택한 주스를 식간에 천천히 조금씩 되도록 여러 번으로 나누어서 마신다. 이렇게 하면 거의 하루 종일 사과산이 지속적으로 공급되어 담석이 부드럽게 되는 데 도움이 된다. 식사 직전과 식후 한두 시간 동안은 주스를 마시지 말아야 한다. 오후 6시 이후에도 마시지 않는다. 하루에 6잔에서 8잔 정도의 물을 마시면서 과일 주스를 추가로 마시는 것임을 명심해야 한다. 준비 기간의 마지막 날인 6일째에는 그날 마셔야 하는 양의 과일 주스를 오전에 다 마셔야 한다. 사과 주스에 관하여 알아야 할 것은 다음과 같다. 사과 주스를 사용하기로 결정했다면 유기농 사과를 깨끗하게 압착한 주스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 간을 청소하는 것만이 목적이라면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고급 사과 주스나 사과 농축액으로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하지만 공장에서 생산한 사과 주스에는 많은 양의 무기비소가 들어있을 수 있다. 이것은 자연에 존재하는 무기물이기는 하지만 많이 섭취할 경우 독성 물질로 작용할 수도 있다. 치아가 산성으로 인해 손상을 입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베이킹소다로 입안을 헹구고 칫솔로 치아를 자주 닦아주는 것이 좋다. 이것은 사과 주스뿐만 아니라 다른 주스를 선택한 경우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 당뇨, 저혈당증, 진균 감염, 암, 위궤양을 앓고 있는 사람은 간 청소에 필요한 많은 양의 사과 주스를 마셔서는 안 된다. 사워 타트 체리 주스에 관하여 알아야 할 것은 다음과 같다. 타트 체리를 단맛이 나는 블랙체리 종류와 혼동해서는 안 된다. 사워 체리 주스에는 사과에 비해 4배 많은 양의 사과산이 들어있다. 간 청소를 하려면 사과 주스를 날마다 1리터씩 마셔야 하지만 사워 체리 주스를 선택했다면 240ml 정도로도 충분하다.
반드시 유리병에 담긴 것을 구입해야 한다. 대부분의 건강식품 전문점에는 방부제가 들어있지 않은 유기농 사워체리 주스가 구비되어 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사워체리는 제2형 당뇨의 위험 인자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한다. 따라서 이것은 간 청소를 하고 싶지만 많은 양의 당분이 들어있어서 사과 주스를 사용하지 못하는 당뇨병 환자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 사워 체리 주스는 관절의 염증을 감소시키고 종양의 성장을 억제하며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어주며 심장과 뇌 건강에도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진균 감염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사용할 수 있다. 준비 기간과 본격적으로 간 청소를 하는 일주일 동안에는 너무 차가운 음식이나 음료는 피해야 한다. 이는 간을 차갑게 만들어 청소 효과를 떨어뜨리기 때문이다. 모든 음식이나 음료는 따뜻하거나 적어도 미지근한 것으로 섭취해야 한다. 만약 익히지 않은 음식을 즐겨 먹는다면 그것은 그대로 유지해도 된다. 본격적인 간 청소에 앞서 육류, 생선, 가금류, 달걀, 버터를 제외한 유제품 같은 동물성 식품은 섭취하지 않도록 한다. 튀기거나 정제 설탕이 들어간 식품도 삼가야 한다. 그 외에는 정상적인 식사를 하되 과식해서는 안 된다. 준비 기간에는 신선한 샐러드, 익힌 채소, 곡물, 콩류, 견과류, 씨앗류, 천연 오일, 허브, 향신료, 과일 위주의 식사를 하는 것이 좋다. 뒤에서 설명할 여섯째 날의 식사 지침은 매우 중요하므로 꼼꼼히 여러 번 읽고 철저하게 따라야 한다. 본격적인 간 청소는 가능하면 주말을 이용해서 한다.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충분히 쉴 수 있는 시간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다. 간 청소 전후로는 대장을 깨끗이 비워라. 규칙적인 배변 운동을 한다고 해서 반드시 장이 건강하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간 청소를 시작하기 며칠 전이나 준비 기간 중 6일째 되는 날에 대장을 깨끗이 비우면 간 청소 때 느끼는 불편함이나 메스꺼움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또한 그것은 본격적으로 간 청소를 할 때 복용하는 오일 혼합물이나 노폐물이 장에서 위장으로 역류하는 것을 방지해주며 빠져나온 담석을 몸에서 신속하게 배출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간 청소를 할 때 느끼는 대부분의 메스꺼움은 그 전에 대장을 깨끗이 비우지 않았기 때문이다. 간 청소를 하기 전에 관장을 하면 가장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아침에 1리터의 사과 주스나 240ml의 사워체리 주스를 모두 마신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곧바로 복용해도 된다. 아침에 일어나 배가 고프면 과일이나 오트밀 같은 따뜻한 시리얼 등으로 가볍게 식사한다. 정제 설탕이나 감미료, 향신료, 우유, 버터, 기름, 요구르트, 치즈, 햄, 달걀, 견과류와 같은 식품과 그 밖의 가공식품은 피해야 한다. 신선한 압착 과일 주스나 야채 주스는 괜찮다. 점심에는 간단하게 조리했거나 찐 채소와 쌀밥, 메밀과 같은 음식을 천일염 등으로 간을 하여 먹을 수 있다. 과일이나 생채소를 좋아한다면 그것도 역시 괜찮다. 동물성 단백질, 견과류, 아보카도, 버터, 기름 등은 반드시 피해야 한다. 이런 것을 먹으면 실제 간 청소를 하는 동안 아플 수도 있다. 가장 중요한 점은 간 청소에 사용될 담즙을 가능한 한 아끼는 것이다. 그렇게 해야 간과 담낭에서 최대한 많은 담석을 제거할 수 있다. 지방이나 기름이 들어간 음식을 섭취하면 담즙이 소모되어 간 청소의 효과도 그만큼 떨어진다. 또한 오후 1시 30분 이후로는 물 이외에 어떠한 음식도 섭취해서는 안 된다. 그렇지 않으면 담석이 빠져나가는데 어려움이 있다. 1년에 한두 번은 꼭 간 청소를 하기를 강력하게 권한다. 이것은 계절이 바뀔 때 하는 것이 좋다. 다만 보름달이 뜨는 날은 피하기 바란다. 환절기에는 우리 몸에서도 생리적인 변화가 일어난다. 코감기나 독감이 유행하는 것을 보아도 알 수 있듯이 이때 몸은 축적된 독소와 노폐물을 배출하려는 경향이 강해지며 면역 체계도 자연스럽게 약해진다. 따라서 이때 간 청소를 하면 스스로 건강을 유지하려는 몸의 노력에 큰 힘을 보태는 것이 된다. 실제로 간을 청소해보면 내가 여기서 굳이 결과를 설명할 필요도 없을 것이다. 아무리 많은 과학적 증명이나 의학적 설명이 있더라도 직접 눈으로 보는 것만큼 사실을 명확하게 알려주지는 못하기 때문이다. 처음으로 간 청소를 하고 나서 변기 안에 떠있는 수백 개의 초록색이나 베이지색, 갈색이나 검은색을 띤 담석들을 한번 보고 나면 직관적으로 자신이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어떤 것과 마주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아마도 여러분은 자신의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몸에서 나온 돌들을 모아서 화학 실험실로 가져가거나 의사에게 그것이 모두 무엇이냐고 물어볼 수도 있을 것이다.
담당 의사는 스스로를 치유하려는 여러분의 계획에 대해 격려를 해줄 수도 있고 혹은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다시는 간 청소를 하지 말라고 경고를 할 수도 있다. 다른 사람이 무엇이라고 말하든 이 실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인생에서 처음으로 자신의 건강에 대해 스스로 책임지는 행동을 시작했다는 사실이다. 많은 분들이 질병 없는 삶을 희망합니다. 실제로 간 청소를 하게 되면 소화 기능 개선, 통증에서의 해방, 몸의 유연성, 노화 방지뿐 아니라 내면과 외면의 아름다움 및 정신건강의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간혹 간 청소를 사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이미 이것을 직접 경험해보고 효과를 봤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고정 댓글에 카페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이곳에서 실제 해본 분들의 사례를 직접 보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도서 의사들도 모르는 기적의 간청소를 통해 우리가 간청소에 대해 갖고 있는 오해와 진실, 실제 간을 청소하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간 청소를 시도하려면 반드시 도서 구매 후 읽어보시고 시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실제로 간 청소를 했던 분들의 사연이 있는 카페와 전문가들이 간 청소하는 방식을 기재했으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